두 번째 파트입니다. 아까 거기 좀 전 번 단 그 마무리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제 19번째예요. 긴뜨기 하나, 20번째로 긴뜨기 두 번. 자, 이렇게 긴뜨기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20코까지 왔잖아요. 그러면 1.5배가 늘어서 30개의 긴뜨기 코가 나왔어요. 여기서부터는 한길 긴뜨기로 할 거예요. 한길 길뜨기로 하나 둘 하나 둘 1.5배로 늘릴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한길 긴뜨기 45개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한길 긴뜨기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? 역시 이랑뜨기로 한 코를 걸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, 너무 느슨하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주의점이에요. 하나 했죠? 짝수에는 한길 긴뜨기 두 개, 하나, 둘, 세 번째, 네 번째 코에는 두 개, 다섯 번째, 하나, 여섯 번째, 둘, 이거 빠졌죠? 여섯 번째 다시, 일곱 번째, 하나, 여덟 번째, 두 개. 완전 초보자처럼 뜨죠? 제 바로 눈앞에 코앞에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정말 불편해요. 이거 몇 개 했어요 지금? 까먹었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번째까지 했거든요. 30번째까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거예요. 조금 이따 다시 뵐게요.